안녕하세요. 보안정보통신입니다. 오늘은 보안정보통신에서 이번 새롭게 출시하는 디스커버리 위치추적기의 어플 다운하는 방법하고요, 회원가입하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추적기가 굉장히 이쁘게 얇게 잘 나왔습니다. 자, 추적기고요. 어플을 먼저 설치해야 되겠죠. 스마트폰을 켜시고요. 플레이스토어가 있습니다. 플레이스토어 클릭하셔서 플레이스토어의 검색란에 베스트 맵이라고 칩니다. 베스트 맵. 자, 보세요. 베스트 맵입니다. 비읍의 어입니다. 어이. 베스트 맵. 자, 이렇게 하시고 검색을 누릅니다. 검색을 누르면 바른 시큐리티 베스트 맵이라고 딱 뜹니다. 위에. 자, 설치요. 쉽습니다. 따라하시면 그대로입니다. 설치 중이죠. 만약에 설치가 잘 안 될 경우는 핸드폰을 한번 껐다 켜고 다시 한번 하시면 되겠고요. 위치도 잘 안 잡힐 경우는 핸드폰 한번 껐다 키시면 위치가 잘 잡혀요. 자, 열기가 나오면 다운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뒤로 가기, 핸드폰 뒤로 가기 눌러서 바탕화면에서 베스트 맵을 찾습니다. 여기 돼 있죠. 베스트 맵이라고 돼 있죠. 자, 클릭합니다. 클릭하면 허용이라고 나죠. 무조건 허용하셔야 됩니다. 허용. 그러면 초기 화면이 이렇게 딱 뜹니다. 위에가 아이디고 밑에가 패스워드라고 돼 있어요. 자, 이렇게 나왔고요. 하단에 보시면 회원가입이라고, 이제 어플은 다 깔은 거예요. 자, 회원가입을 해야 됩니다. 회원가입이 누르시면 약관이 나옵니다. 약관 모두 다 동의, 세 군데입니다. 자, 세 군데 모두 동의하시고요. 다음을 누릅니다. 다음을 누르면 성명하고 그 다음에 휴대폰 번호, 인증번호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에다가 성명에 본인의 별명을 써도 되고요. 이름 써도 됩니다. 본인의 별명. 그러면 저는 보안, 뭐 저의 이름이 그렇다면 보안정보통신, 보안정보통신. 자, 보안정보통신을 이제 입력했고요. 그 다음에 핸드폰 번호 010-8248-9966 이렇게 해서 인증번호 요청. 그러면 인증번호 요청을 누르면, 확인을 누르면 인증번호가 날라옵니다. 보시면 잠시 후에 보세요. 날라왔죠? 483824, 483824 넣습니다. 483824, 483824 하고 확인. 인증번호 확인됐다 나오죠. 확인. 그 다음에 본인이 사용할 아이디 넣으라고 그랬어요. 아이디는 어려운 거 하지 마세요. 간단하게 하세요. 그냥 간단하게. 뭐 W, 저는 W 8자입니다. 8자. W 8개를 넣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중복 확인 누르고요. 사용 가능한 아이디라고 나오죠. 확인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비밀번호라고 되죠. 비밀번호 똑같이 넣겠습니다. W를 8개, 하나, 둘, 2가 들어갔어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 밑에 똑같이 넣습니다. 하나, 둘, 셋, 다시요. 저는 잘못 들어갔어요. W 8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넣습니다. 똑같이, 번호를 똑같이 했어요. 이메일은 넣지 마시고요. 이메일은 필요 없어요. 회원가입을 누릅니다. 누르면, 자, 가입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요. 이제 본인이, 저는 아까 아이디를 W를 8개를 넣고 비밀번호 W 8개를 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하실 때, 로그인 하실 때 자동 로그인이라고 돼 있죠? 체크하고, 먼저 체크부터 하시고, 여기에다가 아이디 소문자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패스워드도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고 로그인. 자, 그러면 이렇게 들어오게 되겠습니다. 자, 첫째 시간은 어플을 다운하는 방법하고요. 그리고 회원 가입하고 하는 방법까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첫 번째 시간으로 디스커버리 위치추적기에 대해서 해드렸고요. 두 번째 시간하고 세 번째 시간에 또 연이어서 기능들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